필기 및 메모 기능 디지털 노트. 활용법. 종이 없이 깔끔하게 수업 필기, 회의록, 아이디어 정리 가능. 손글씨 인식 기능을 활용해 텍스트 변환 가능. 태그, 검색 기능을 활용해 필요한 노트를 빠르게 찾을 수 있음. 추천 앱 GoodNotes iOS 공식 사이트, 삼성 노츠 안드로이드 and 삼성 공식 사이트, ONENOTE iOS and 안드로이드 공식 사이트. 전자책 이북 및 PDF 읽기. 활용법. 태블릿으로 전자책, 논문, PDF 문서를 쉽게 읽을 수 있음. 형광펜 기능, 책갈피, 메모 기능 활용 가능. 클라우드 연동으로 어디서나 책 읽기 가능. 추천 앱 킨덜 아마존 이북 공식 사이트, KOBO 북스 EPUB 지원 공식 사이트, 어도비 애크로뱃 리더 PDF 전용 공식 사이트. 영상 시청 및 스트리밍. 활용법. 유튜브, 넷플릭스 등 고화질 영상 감상. 화면 크기가 커서 스마트폰보다 몰입감 유피. 멀티태스킹으로 영상 보면서 검색 가능. 추천 앱 유튜브 공식 사이트, 넷플릭스 공식 사이트, 디즈니 공식 사이트. 화상회의 및 온라인 수업. 활용법. 재택근무, 원격 수업에 최적화된 기기. 카메라와 마이크를 활용해 영상통화 및 회의 가능. 필기 앱과 함께 사용하면 노트 정리도 용이. 추천 앱 줌 공식 사이트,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공식 사이트, 구글 미트 공식 사이트. 음악 감상 및 작곡. 활용법. 태블릿을 스마트 스피커처럼 활용. 작곡 앱을 사용해 직접 음악 제작 가능. 오프라인 저장 기능으로 데이터 절약 가능. 추천 앱 스포티파이 공식 사이트, 애플 뮤직 공식 사이트, GarageBand iOS 전용 작곡 앱 공식 사이트. 사진 및 동영상 편집. 활용법. SNS 업로드용 사진 영상 편집. 간단한 터치로 배경 제거, 색 보정 가능. 애플 펜슬 스타일러스로 정밀한 작업 가능. 추천 앱 어도비 포토샵 공식 사이트, CANVA 초보자용 디자인 앱 공식 사이트, CapCut 영상 편집 공식 사이트. 일정 관리 및 플래너. 활용법. 할 일 목록 to do list 캘린더 관리 가능. 알림 설정으로 중요한 일정 놓치지 않음. 공유 기능으로 팀원, 가족과 일정 조율 가능. 추천 앱 구글 캘린더 공식 사이트, 노션 올인원 일정 관리 공식 사이트, Todoist 공식 사이트. 번역 및 외국어 학습. 활용법. 실시간 번역으로 외국어 문서 웹사이트 쉽게 읽기. 음성 입력, 필기 인식을 활용해 즉시 번역. AI 기반 맞춤형 외국어 학습 가능. 추천 앱 구글 트랜슬레이트 공식 사이트, 파파고 네이버 에이아이 번역기 공식 사이트, 듀올링고 외국어 학습 공식 사이트, 요리 레시피 검색 및 키친 타이머. 활용법. 태블릿을 주방에 두고 실시간 레시피 검색 가능. 음성 명령으로 손을 쓰지 않고 레시피 탐색. 요리할 때 키친 타이머 기능 활용 가능. 추천 앱. 연 밀리리터 Y 레시피 추천 공식 사이트, COOKPAD 커뮤니티 기반 레시피 공식 사이트, 키천 타이머 요리 타이머 공식 사이트. 건강관리 및 운동. 활용법. 홈트레이닝 영상 보며 운동 가능. 수면 분석, 칼로리 계산 등 건강관리. 스마트워치와 연동해 체계적인 건강 모니터링 가능. 추천 앱. 나이키 트레이닝 클러브 홈트 공식 사이트, MyFitnessPal 칼로리 관리 공식 사이트, 슬리프 사이클 수면 분석 공식 사이트. 홈 씨씨티비 연동으로 사용하기. 온라인에서 구매한 홈 씨씨티비와 연동하여 별도의 모니터 필요 없이 태블릿으로 확인 조작이 가능하다. 보조 모니터로 사용하기. 어플이나 프로그램 설치로 보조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다. 윈도우에선 스페이스 데스크가 무료로 사용하기 좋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애플, 안드로이드 모두 다 보조 모니터로 사용 가능한 어플들이 있어요. 원격으로 컴퓨터 제어하기 AnyDesk. 윈도우 컴퓨터로 프로그램에 나오는 아이디만 입력하면 원격으로 제어가 가능하다. 저는 일반 노트북으로 매장 컴퓨터 제어도 하고 있어요. 가끔 태블릿도 같이 연동시켜놨기 때문에 태블릿도 같이 한 노트북으로 모두 제어하고 있어요. 아주 만족하면서 무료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려요. 결론. 태블릿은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기기가 아니라 일상생활을 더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